예, 정의당 정진후 의원입니다. 많은 의원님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올해 예산을 심사하는 자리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최소한도 국립대병원의 경영평가에서 수익성이 평가지표로 들어가서는 안 되겠다. 이런 지적에 대해서 차관, 장관 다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. 그런데 실제로 기재부가 주도하고 교육부가 시행하는 이 경영평가의 내용을 보면은 그 답이 정말 대단히 죄송하지만 거짓말이라는, 거짓말이 아닌가, 거짓말이다, 이렇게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예산에서도 예산 심사할 때 국립대병원 예산을 제가 모조리 다 삭감 제안을 했었습니다. 왜냐하면 국립대병원이 갖춰야 하는 공공성의 개념은 차치하더라도 그 개념을 논하지는 않더라도 최소한도 국립대병원이 이렇게 시설 확충하고 건물 늘리고 분원 만들어서 제대로 운영된다면 모르지만은 나중에 그 책임을 노동자들에게 전가하는 이런 행태들이 시정되지 않는 한 국립대병원의 이러한 시설 늘리기, 이건 중단돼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. 똑같은 돈을 투자를 하더라도 그 돈이 정말 의료 서비스의 질을 개선하는, 그래서 국립대병원으로서의 역할을 제일 먼저 수행하는 이런 데 써야 되지 않겠느냐. 그런데 실제로 병원 인력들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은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. 매번 움직일 때마다 살아있는 생명을 상대하기 때문에 노동의 집중도, 강도, 이것은 다른 어떤 직종에 비해서 매우 높고, 그런 상황에서 이직률은 엄청나게 높습니다. 이직률이 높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? 안정되지 않았다는 것이고, 그런 상황에서 매번 경영에 대한 모든 책임을 노동자들에게 전가하는 이런 행태가 우선적으로 개선돼야지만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의료 공공성에 근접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가졌는데, 이번 경영평가 역시 그런 방향으로 되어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와 큰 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국회 안에서 늘 돈보다 생명을 우선하는 여러분과 우리들의 생각을 묶어서 제대로 된 경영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감시하고 역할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